화나셨어요. 결혼한 거 후회 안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오, 나나나.
훅 들어오시네.
그 아이디 아니에요?
예.
오, 나나나.
아유, 잘하시네요.
게임이요? 익히 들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어디 가실 건가요?
어떻게 정해주시겠어요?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싸움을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여기요.
네. 짜장면 시킬 때는 여기요.
전 배달 민족 쓰고요.
아, 이런 배달의 민족보다 요교가 얼마나 3,000원 할인, 그거 그 VIP 가입하면 얼마나 좋은데 월 9,900원에 10번에 3,000원 할인 기회가 있는데.
아, 요기요예요?
네네. 개꿀이에요 그거.
아, 그래요?
이.
그렇지만 배달의 민족 쓸 거고요.
헤헤, 배달의 민족 이미 요기요한테 팔렸고요.
둘이 같은 회사고요. 배달의 민족이 더 크고요.
배달의 민족이 먹힌 거고요.
요기요는
둘, 넷, 셋, 다섯, 여섯, 세 팀.
오케이, 오케이. 저 좀 살려줘요. 총 없어요.
벌써요?
네네네. 빨리 빨리.
하나 기절.
나이스. 없어요. 바깥발.
확인.
서 있다. 가시죠.
Nice.
Nice nice.
Nice.
좋았고. 가운데 왼쪽 빨간 집에 하나. Let's go let's go.
Let's go move move.
형님 먼저.
제가 동생 내 앞에 시체가 있고 에너지 드링크가 굴러다니는 걸 봐선 이 주위에 분명 한 명 있는 건데.
내 핑집.
아, 확인. 찾았다.
파랑옷. 맛있고.
끝.
Nice. 끝 끝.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좋아 좋아 좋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모두가 나에게 반하고 말 거야. 그러면 우리가 브라보짱,
브라보짱 nice.
나는 별짱.
여기 큐뷰.
No thank you.
오케이.
Olive you.
올리브유 좋고요.
I love you. 따라라라따. 어허 어허 어허.
제가 쏴요. 제가 쏴요. 도로에서 쏴요. 왼쪽으로 크게 올라갈게요.
오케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었죠?
집 쪽에 하나라. 아, 찾았다. 하나 기절.
Nice 기절. 얘가 올라간 애고.
바로 붙어가지고.
찾았다.
나 못 찾았다.
내 앞에. 아직 못 살려요. 살릴 때 제가 죽여버릴게요. 끝.
아! 내 감자.
너무 잘해.
아.
너무너무 잘해. 야미야미 춥춥춥.
좋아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카리스마 있지 나는? 아, 저 이렇게 카리스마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따라왔어요. 발 뒤에 발소리. 오케이. 와, 돼지뻔.
깜짝이야, 깜짝이야.
와, 돼지뻔 했네. 어휴, 화나셨어요. 잘 정리하고 오셨나요?
예.
예예예. 딸들인가요?
엄마랑 딸인데 엄마가 많이 열이 받았네.
예예. 아, 어머님이면 아내분.
예.
<laughs>
아유, 감기라서 아픈데 남편은 게임하고 있고 딸은 계속 되니까.
아, 그니까. 아니, 아내분 열받으셨는데 게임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괜찮아요.
아이고, 이거
아, 이렇게 화를 낼 줄은 몰랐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많이 놀라셨죠? 많이 당황하셨을 거예요.
그게 애기한테 화난 게 아니고 지금 본인한테 화나신 거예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자기장 제발로.
사랑하거든.
왠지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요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어떡하실래요? 깊이 들어가실래요?
저기 딱 2번 핑 먹고 있으면 개똑상.
외곽에 있을래요? 개꿀딱, 방패집, 나이트.
갑자기 당황하신 뒤로 좀 텐션이 올라오신 것 같은데?
아, 저 너무 놀랬어요.
<laughs>
이럴 때 제가 숨죽이고 게임을 하고 있으면
네네.
나를 더 쉽게 보기 때문에 더 시끄럽게 떠들면서 해야 된다는 거.
아니, 결혼한 지 좀 오래되신 건가요?
아, 예. 6년 됐어요. 6년이면 신혼이죠.
아,
사랑합니다, 아직.
결혼한 거 후회 안 하시나요?
그런 소리 묻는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따라왔습니다.
하린아, 이따가 열어줄게.
따라왔습니다.
아빠 지금 바빠. 알았지? 잠깐 올라와 있어.
아니, 빨리 열어줘요. 빨리 집에 들어가서.
하린아,
하린아, 오빠가 미안해.
가만히 있어.
빨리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빨리 일로 와서 열어줘요. 일로 들어와요. 여기 아무도 없어. Come on. 빨리 열어주고 와요.
오케이. 문 좀 열어주고 올게요. 아빠 깜짝 놀랐잖아. 아, 예, 왔습니다.
안개 때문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보이지 않아 아직도.
안개가 너무 심한데. 노래 좀 하시네.
근데 저 가수가 꿈이에요.
접으세요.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제 직업이요?
예예.
저 게이머인데요.
게이머라고요?
예, 예.
그럼 프로게이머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집에서 게임하는 게이머요.
오오오.
아, 왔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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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어디 쏘는 거죠?
모르겠어.
아니, 뭐 보이면 잡죠. 아, 여보. 우와, 그게 뭐야?
바로 반응하죠?
그때 산 거? 홍어? 저희 집에 홍어가 생겼습니다.
와, 홍어 진짜 맛있는데. 나도 홍어 좋아하는데 먹고 싶다.
예, 삼겹살이랑 홍어랑 삼합을 딱!
어디 사세요?
예, 인천이고요.
에미사 잘 쏜다, 잘 쏜다.
죽은, 애, 형. 죽은애 병신이라고 써있거든요, 아이디. 저 새끼한테 죽으면 안 돼요. 딴 사람은 몰라도 쟤한테는 죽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보이면은 신호 없이 그냥 쏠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신호하고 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럴까요? 제 건데요? 왜 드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잠깐 밝기 좀 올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발기요?
아, 예, 일단 세워야 돼서.
예예예.
아니, 밝기.
밝기 확인.
오케이.
지금 없어지고 있는데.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확인, 확인. 305, 305, 305.
우리 못 본 듯, 못 본 듯.
보셨나요? 일로 오시는데.
하나 기절. 하나 개피 기절이에요. 걔 말고.
위아래, 위아래.
위가 기절. 아래 개피.
오케이.
끝.
나이스, 나이스. 키를 못 세웠네, 님이랑 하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왜, 오, 적당히 잘해줘야지.
아니 이거 잘해도 문제네 이거. 아 이거.
일단 이번 판 끝나고 나서 신고 좀 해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하자면 좀 그런데 또 제가 무고밴으로 좀 한번 풀려났다.
저 오른쪽 돌 먹어도 돼요?
예예, 여보세요. 예.
아, 예, 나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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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가 괜찮다. 여기 깔끔하다. 여기 요나 여기나 여기 이렇게 여기 깔끔하다.
저 연막 1도 없어요.
연막 저 1이요. 야, 애따비 무섭네.
오케이. 저 쏘고 싶어요.
애따비를요? 이길 수 있다면.
보이거든요, 일단. 저기.
아이고.
어머나.
위에 위에 위에
저기 사장님. 어우.
위에 위에 역시.
저 따밤 타고 강 나오는데 큰일 났는데.
제가 와야 돼요. 잠깐만 살짝 저 내려가면서 여기까지만 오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오면 됩니다.
예.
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우리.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아, 집으로 들어간다. 제기랄.
아.
조졌다 이거. 쟤 모른다, 쟤 모른다.
난 할 수 있어.
1평집.
다 왔어. 난 왔어. 이게 나는 왔는데.
조졌다 이거. 됐다.
나이스 기절. 위에 나무에 하나 더. 내 핑.
조졌어요, 조졌어요. 일단 나 보고 있어요.
조졌어요.
조졌어요.
오, 아이, 그럼 형님 보고 있으니까 이때 바로 가가지고 경찰 조끼 하나 먹어주고, 일단 보고 있을 때 바로 붙어가지고 자기장인, 전 자기장인.
어머나, 얘 꼭 왜 이렇게 잘까?
형님 일단 하나 에따 빼고 끝.
에, 애답 하나 남았어요. 화이팅. 아, 1번 핑 집에서 폭 날라왔고요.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사기인데? 얘 뭔가 이상한데?
이상해, 이상해.
이걸 알았다고? 오, 쉣.
아주 눈치 빠른 친구예요.
에? 아, 에?
어?
아니, 이건 아니지!
에?
이거 데스캠 봐야겠다. 와, 이거 뭐지, 진짜 이거는?
<laughs> 아, 재밌네.
재밌으셨다면 저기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